자, 뱀이 지금 자전거 체어에 낀 상황.
바로 소라고동에 내 안,
아니야, 이거 내가 발견했잖아.
아니 내 소중한 자전거에.
차와, 차와. 야, 차 온다, 차 온다. 차 온다.
잠시만.
자, 소로, 소라고동의 자전거에 좀 뱀이 있는데요. 뱀. 이게 뱀입니다.
와.
지금 뱀이 체어에, 체어에 꼈습니다.
뱀 뱀인데. 오, 씨, 또 오, 씨, 또.
어, 자전거 굴러간다.
오, 얘 죽겠다, 죽어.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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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?
아니, 이 녀석 여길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나 봐요.
지금 여기 있는데요.
야, 이거 잡아야 돼.
아, 제 자전거 어떡해요?
를 네.
내 자전거 어떡해? 문제는 그거야. 내 자전거를 어떡하냐는 거야.
아, 그래도, 그래도 누나 나 덕분에는 살았다.
이 상태로 가면 뱀이 죽는데?
아이, 아이, 뭐. 그래, 독 빼고 다녔어. 아, 물리면 아프잖아.
어, 잠시 오류.
맞아, 피 엄청나. 아니, 지금 문제는 내가 자전거를 못 타.
어디 갔어?
김 여기.
어떻게? 야, 너 어떻게? 야, 자전거 돌리기만 하면 죽잖아.
잠깐만.
아니, 나무 작대기 줘. 나무 작대기.
이 자전거를 타면 이제 이 뱀은 목숨이
위태로운 상황입니다. 자,
완전 꼈습니다. 네, 과연.
아니, 이거 단단한 걸 가져와야지.
아, 내가 유튜브 거리 발견했어.
네, 나오고 있습니다.
네!
나오고 있습니다. 오, 예!
어!
나갔다, 나갔다.
네, 저기 있습니다.
얘 너.
자, 이번에 승현이 자전거.
오.
오,
어차피 못 올라오고요, 제 자전거는.
아니요.
바퀴로 올라가라, 바퀴로 올라가라.
제 자전거 좀 치워주실래요?
안 돼요.
싫은데요? 자, 이것은 특종이기 때문에.
찍고 있어, 나 찍고 있어.
자, 이건 특종이기 때문에. 이걸 계속 찍는, 오,
야, 이거 움직일 수가 없어, 뱀 때문에!
오, 하트 모양!
오!
어, 방금.
야, 야, 우리 공격하면 어떡해?
헐, 헐, 헐.
어, 잠깐만!
헐, 헐, 헐.
대현이, 대현이, 대현이.
헐, 헐, 헐. 안 돼!
대현아, 잘 가.
안 돼! 내 자전거는 안 돼! 내 자전거는 안 돼!
뱀이 다시 올라갔네. 올라가지가 않네.
자, 뱀이 키가 작아서 올라가려 하는데 지금 뱀이 키가 작아요.
야, 갈까?
과연.
자, 머리가 둥글어서 독사인 것 같진 않습니다. 독사의 머리는 세모났기 때문에. 자, 이제 쫓아내겠습니다.
너보다, 너보다는 나다.
자, 점점 빨라지고요. 자, 이 정도면 뭐 가도 되겠죠?
자, 이상. 끝. 왜?